베트남의 경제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한국인들의 손길이 사라진 베트남은 현재 활기를 다시 찾아보기 힘들 정도인데요. 매년 7%의 높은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한국을 뛰어넘겠다며 자만하던 베트남이 결국 크나큰 제동에 걸렸습니다. 바로 베트남의 올해 실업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역대 최고 기록을 예상한다는 국제노동기구의 보고서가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베트남 현지 매체인 VN 익스프레스에 따르면 국제노동기구는 올해 베트남은 작년보다 매우 높은 실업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한다며 동남아 국가 중에서 인도네시아가 610만 명으로 가장 많은 실업자 수를 기록하고 베트남이 그 뒤를 이어 150만 명의 실업자가 나올 것으로 전망된다고 설명하면서 베트남 시민들의 걱정이 날로 갈수록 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수치는 지난 대유행 시절보다 더욱더 늘어난 수치로 무엇보다 한국 기업들이 즐비했던 북부 지역을 토대로 공단이 몰려있는 남부 지역에서의 실업 근로자가 대폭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를 토대로 외신은 한국 기업들의 철수 여파가 베트남 경제체제의 내부 가시권에 들어온 것 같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베트남 정부가 베트남 내 언론과 미디어를 강력하게 통제하고 있기에 이러한 전후 사정을 베트남 시민들은 알 겨를이 없다는 것인데요. 매년 7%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며 베트남이 대한민국을 쫓아 경제 대국이 될 수 있다며 시민들의 건방은 베트남 정부의 예상대로 하늘 높이 찔렀고 베트남인들이 역으로 한국 기업들에게 뻔뻔함을 드러냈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들이 삼성 따윈 필요 없다, 한국 기업들은 전부 베트남에서 나가라 라고 SNS에 올리며 축배를 마시던 것이 아직 2년도 채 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들의 소원대로 한국이 베트남에 대한 투자를 중단하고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하자 높은 경제 성장률과 부흥을 했던 것이 한국 때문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결국 피부로 직접 느끼게 되자 이들의 뻔뻔함은 절박함으로 바뀌기 시작한 것인데요. 베트남 통계총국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베트남의 15세 이상 경제활동 인구 중 3,180만 명이 실직하거나 일자리가 없어 근로시간이 단축되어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다며 무엇보다도 제조 가공업의 타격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조 가공업이 주 수입원 중 하나였던 베트남이 그동안 한국 기업들에게 하청을 받다가 이제는 받을 수 없게 되니 당연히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일자리가 줄어가자 베트남 정부는 세수 확보에 직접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외국 글로벌 기술 기업들에게 작년보다 15.2%나 증가한 막대한 세금을 부과하기 시작하면서 어차피 너희들이 베트남에서 빠질 계획이라면 그동안 우리는 최대한 세수를 확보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나타냈는데요. 특히나 영업이익과 중소기업 진출이 큰 한국 기업들이 그 주 타겟이 되며 전문가들은 한국 기업들에 대한 엄격한 세무조사가 예상된다며 머지않아 베트남 세무당국은 세무감사를 통해 세금 징수를 시행할 것이다 라고 경고의 말을 전했습니다. 사실 베트남이 이렇게까지 한국 기업들을 쥐어짜기 위해 난리쳤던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던지라 이미 많은 기업들이 정부와 연계하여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많은 한국 기업들이 한국에 대한 투자를 다시 진행하면서 한국으로의 귀환을 서둘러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도 한국 대기업들을 따라 차라리 베트남같이 믿을 수 없는 국가 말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아시아의 대한민국을 아예 산업 허브 중심지로 만들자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증명하듯이 최근 글로벌 반도체 장비 시장 매출의 60%나 차지하는 반도체 장비 빅4 기업들이 작년부터 모두 한국의 거점을 만들며 한국 시장에 대한 선점과 야욕을 드러낸 것인데요. 실제로 인텔 아태 지역 총괄 대표는 3년 전 인텔은 KT와 함께 5G를 세계적으로 선보인 바 있다면서 한국에서 신기술을 도입하면 다른 국가가 따라오는 상황이라고 강조하며 한국에 대한 투자 규모를 더욱더 늘릴 것이라고 확답하기도 했습니다. 베트남은 삼성을 포함한 한국의 대기업이 많은 돈을 쏟아부어 베트남 경제의 70%는 한국이 기여했다고 할 정도로 베트남에게 있어 대한민국은 참으로 고마운 나라지만 이들은 그 고마움을 오히려 교묘하게 이용하여 자신들을 피해자로 꾸며왔습니다. 결국 베트남은 그동안 자신들이 고성장을 이룬 것이 자신들의 힘이 아니었단 것을 깨닫게 되었지만 상황은 너무나 늦어버렸습니다. 국가 경제 기반이 휘청일 정도로 매우 큰 타격을 받게 된 베트남은 마지막 남은 기름이라도 쥐어짜기 위해 글로벌 기업들에게 세금 정책을 공격적으로 전개하고 있지만 오히려 비용을 감수하더라도 믿을 수 있는 신뢰국가 대한민국으로의 투자를 늘려버리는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현재 베트남의 위기라고 많은 외신과 투자 전문가들이 경고하고 있지만 전혀 들은 채도 안 하는 베트남. 경제지표로 현재 상황이 직면되고 있지만 아직도 이번 실업자 수는 일시적인 현상이라며 이번 위기만 잘 넘긴다면 높은 경제 성장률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이라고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국민투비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